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3월달 첫 번째 희망누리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 삶에 중요한 또 필요한 주제이기도 할 텐데요. 네, 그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요? 여러분, 이제 3월에 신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고등학생분들 또 중학생분들은 이렇게 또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면 또 이번에는 몇 등 해야지, 또 공부에 대한 목표도 있겠지만 이번 한 학기에는 친구를 몇 명이나 사귀어야겠다, 그러한 목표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학생분들은 또 개강을 하게 되는데요. 또 이번 학기는 얼마나 더 내가 해낼 수 있을까? 또 그러한 부푼 설렘과 꿈을 안고 가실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직장인 분들에게도 3월은 또 특별한 기간이실 것 같아요. 또 새롭게 바빠지는 시기이기도 하겠지만 또 새로운 직장으로 이동하게 되는 또 시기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학기에 또 각자 각자의 목표와 또 꿈이 있을 텐데요. 저는 그런 확신을 또 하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다 이길 수 있다, 다 달성할 수 있다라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는데요. 이번 새로운 3월도 또 이번 기간도 우리 건강 잘 챙기시면서 파이팅입니다. 근데 우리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게 됩니다. 정말 노력도 많이 하지만 이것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 보게 되면 여러분 혹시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기도 메타라고 하게 됩니다. 기도 메타가 뭐냐면 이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니까 그냥 무작정, 우리는 흔히 하는 말로 즐겜러, 즐겁게 게임하는 사람, 그냥 기도 메타 한다, 돌린다 라는 표현은 즐겜러들을 지칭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 희박한 확률을 뚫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사진에 나오는 것처럼 기도를 하게 되는 그러한 기도 메타를 즐기기도 하죠. 그리고 여러분, 제가 좀 재밌는 사진을 가져왔어요. 기도 메타로 주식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의 시작을 예수님, 부처님, 천지신명 다 좋으니까 붙들고 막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를 통해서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는, 이러한 기도 메타, 기도 매매법, 이런 것들이 또 있다고 합니다. 참 우리는 개인적인 또 게임에서 또 주식을 매매하면서 개인적인 목표와 개인적인 것들을 놓고도 정말 간절하게 기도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기도를 할 때도 있지만 사실은 정말 이제 글로벌적인 세계 경제로 위기가 심각한 것들을 놓고 기도하는 것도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요즘에 가자지구 사태를 놓고 기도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들의 삶이 너무 불쌍하니까. 그런데 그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으니까 기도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발 이 전쟁을 멈춰달라고. 우크라이나 전쟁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많은 어린이 또 많은 청년들이 목숨을 잃어가는데요. 하루빨리 이 전쟁이 끝나기를 우리 모두가 기도해야 될 그러한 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 세계의 사람들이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가자지구를 위해서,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를 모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 기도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기도는 왜 해야 될까요? 기도를 하면 도대체 뭐가 좋을까요? 우린 다양한 것들을 떠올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국어사전에 보게 되면 기도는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해요. 그것은 바로 신과 혹은 신격화된 대상의 의사소통, 대화를 시도하려는 행위다. 또는 신에게 무엇인가를 간청하는 행위를 기도라고 하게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뭐냐면, 신이 보이냐? 신 안 보여. 아, 신은 없어. 야, 그러면 기도도 하지 마. 기도 아무짝에도 쓸모없어. 도움 안 돼. 이렇게 비난하는 목소리를 우리는 흔히 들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그럴까요? 앤드류 뉴버그라는 어떤 학자는요, 이러한 연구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교, 미국의 유명한 대학교죠. 그 펜실베니아 대학교와 앤드류 뉴버그라는 신경학자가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요, 그 명상을 할 때는 뇌 기능이 향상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 뇌 기능의 최대 향상이 이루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마이애미 대학교 그리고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 결과 성경을 읽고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묵상하는 이런 사람들의 경우는 그 만성적인 질병, 그러니까 그 치료가 안 되는 거죠. 그러한 질병에 대한 면역세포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100명의 그 여성분들이 유방암에 좀 걸리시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 유방암에 걸린 그 사람들이 그 기도하면서 묵상하면서 종교활동하는 경우에는 더 이 면역세포가 더 확실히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엄청나게 놀랐던 것은요, 미국에서 1987년과 1995년 사이에 그 조사한 그 결과 1000명이 넘는, 2만 1000명이 넘는 사람들입니다.
네. 근데 종교 생활과 또 일주일에 한 번 예배를 가고 또 기도 생활을 하는 경우에는 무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7년이나 더 많은 사람, 7년이나 더 많은 수명을 누리셨어요. 종교 생활을 한 경우에, 기도를 한 경우에요. 네. 근데 이외에도 정신병이나 스트레스가 급격히 감소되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것들을 봤을 때 기도하는 것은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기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기도는 어떠한 마음을 갖고 해야 될까요? 참 부모님의 말씀에 의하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물질적으로 다른 사람을 위해 줄 것이 없으면 기도해라. 그렇게 기도하는 게 위해 주는 것이 된다. 기도할 때는 대상을 두고 기도해야 된다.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도 어떻게? 어떤 대상을 염두에 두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어떤 대상에게 여러분이 줄 수 있는 것이 없다면 그 간절함을 갖고, 주기 위한 간절함을 갖고 기도라도 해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자리를 통해서 여러분, 저는 기도의 이야기, 그리고 진정한 대화, 울림에 대한 그 이야기를 두 가지 또 하고자 합니다. 저는 가장 아팠던 식구님의 그 가정이었습니다. 어느 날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근데 피를 많이 흘리셔서 수혈을 받으셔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혈액형 검사를 하고 각종 검사를 하는데 피가 끈적끈적한 거였어요. 그랬습니다. 어머니는 혈액암에 걸리셨던 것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어머니는 이제 3개월, 길어봤자 6개월의 삶을 선고받으셨습니다. 근데 아버지가요, 운전하시다가 사고 나셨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이미 뇌세포가 파괴되거나 중증 치매에 걸리셨던 것입니다. 이 아들이 얼마나 힘들었냐면 평일은 군복무를 하고 퇴근하고 나서 가게 일을 봐야 돼요. 아버지가 계산이 안 되니까. 그리고 제품을 설명할 수 없으니까. 이 아들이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주말에는 가게 배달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게 진짜 없었습니다. 그냥 그저 이 식구님 가정을 위해서, 심지어는 천모 가정이십니다. 많은 돈을 헌금하셨고요. 교회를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그 식구님 가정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찾아가서 기도하는 삶이었습니다. 제가 줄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더 해주고 싶었고 더 크게 도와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이 어머니의 사진을 찍어서 참부모님 말씀을 놓고 이렇게 매일매일을 기도드렸습니다. 내가 땀을 흘릴 수 있을 때 아버지의 땀을 느낄 수 있고, 내가 눈물을 흘릴 때 아버지의 눈물이 흐름을 느껴야 되고, 내가 피를 흘릴 때 아버지 가슴에 피가 조여옴을 느껴야 한다. 정말 이러한 심정으로 이 어머니를 위해, 이 가정을 위해, 이 아버지를 위해, 이 청년을 위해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후원금을 모아주시고요. 또 봉사를 해주시고요. 그 가정에 가서 몸이 아픈 어머니, 몸이 아픈 아버지를 위해 반찬을 만들어주시고 밥을 해주셨습니다. 그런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결과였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함께한 그 기도의 결과였을까요? 이 어머니는요, 지금도 새벽 훈독회에 참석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어떤 식구님께서 연결을 해주셔가지고 이 청년에게 한 학기에 170만 원이나 되는 큰 돈을 지원할 수 있는 장학금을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또 어떤 청년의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청년은요, 가장 안타까웠던 청년이었습니다. 생활비를 10만 원에서 20만 원밖에 못 받는 거였습니다. 그저 저한테 잘 웃어주고 부탁하는 것을 해주고 이렇게 교회에 저보다도 일찍 나와서 청소를 하고 계주십니다. 가정 방문을 가고 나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그냥 잘 웃고 잘 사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그 집에 가보니까 이 청년이 4일을 굶었다는 거예요. 돈이 없어서. 그래서 저는 뭐라도 해주고 싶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정말 뭐라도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했는데 이 청년을 데리고 병원에 가보라는 거였어요. 근데 병원에 가보고 비싼 돈을 주고 검사를 해보니까요. 와, 지적 중증장애 수준의 지능이었습니다. 근데 장애자로 판정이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동안 이 청년이 26살인데요. 이 25년 동안의 그 삶에 정말 얼마나 힘들었을지 그걸 생각해보면 지금도 눈물이 납니다. 저는 어떻게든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이 청년을 데리고 센터에 가고 병원에 가고 동사무소에 가고 그렇게 매주 출근하다시피 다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나아가는 그러한 연속이었습니다. 3개월 만에 장애자로 등록이 됐고요. 6개월 만에 지금 저보다 더 월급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 직장에 취업을 하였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이 저희가 간절함을 갖고 내가 이 청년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기도라도 하면서 붙잡고 나아갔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그 노력을 통해서 우리의 노력을 보면서 공무원분들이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그들이 전화로 호소했고 그들이 일자리를 신청해 주셨던 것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그 청년이 돈을 벌고 제게 돈가스를 사줬던 그날의 사진입니다. 제게 있어서는 정말 그 무엇보다도 바꿀 수 없는 정말 황금 같은 보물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왜 이러한 기적들이, 이러한 발걸음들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저는 해줄 수 있는 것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저 기도하는 것이었고 이 사람들을 위해서, 내 이 소중한 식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간절함, 주기 위한 간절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호소했습니다. 하나님, 당신 계신다면, 당신 이 땅에 계신다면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하게 호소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기도와 함께 해주셨고 그래서 기적이 일어났음을 고백합니다. 기도의 힘은 위대하다. 눈물을 흘리며 밤을 새워 기도하면 다른 아침이 온다. 그런 심각한 심정을 기도하는 사람은 가정을 대표하고 민족을 대표하는 사랑의 주인이 될 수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간절했습니다. 그리고 나는 기도했고 이 식구님들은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더욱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이 함께 했었고요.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기적이, 더 큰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참 부모님의 전통이 무엇이냐? 첫째는 위하여 사는 것, 둘째는 투입하고 또 잊어버리는 것, 셋째는 완성을 향하여 기도와 정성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도 혼자서는 안 됩니다. 왜 기도해야 되느냐? 주체되는 하나님의 하늘의 협조를 받아서 하늘이 나에게 같이 동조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도한다는 것, 내 자신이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은 언제나 사실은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도와주고 싶어 하시고 구하고 싶어 하시고 함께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다면 내가 하늘 부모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내가 된다. 그리고 하늘 부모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는 내가 된다면 여러분 정말 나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가 될 것이고 또 나의 기도는 희망이 될 것이고 더 큰 기적이 될 것입니다. 어머님은 최근에 천심원 기도를 강조하고 계십니다.
기도의 그 여러 말씀 중에서도 천심원 기도에 대해서 더욱더 강조를 하시는데요. 함께 훈독해 보겠습니다. 천심원 기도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하늘 부모님을 위해서 넓혀드려야 할 환경권에 계시는 아버님이 출동하실 수 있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이 아버님의 소원이기도 하고 인류의 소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천심원에서 아버님께 간절히 고해야 됩니다. 내가 오늘은 이러한 곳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아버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권능을 보여주시옵소서 하고 정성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아버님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그 목표를 가지고, 그 간절함을 가지고, 주기 위한 그 심정을 가지고 오늘은 내가 이러한 사람을 만나고, 오늘은 내가 이러한 분을 도와주고자 하고, 오늘은 내 소중한 사람을 구하고자 한다. 그래서 당신이, 하나님이, 아버님이 함께 해주세요. 그러한 기도, 천심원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대신할 수 있는 그 기도는 여러분, 나의 기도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기도가 되고 우리의 희망이 되고 우리의 빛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월드 서밋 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기 있는 그 모두는 다 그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며 이루어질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바로 하늘을 부모로 모시는 자녀로서의 자격을 갖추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명 한 명이 간절함을 갖고 나뿐만 아니라 더 많은 일을 위해, 더 큰 목표를 위해 기도하면서, 그리고 나부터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가장 닮는 하나님의 심정으로 정말 다른 사람들을 위하고 정성 들이고 간절함을 갖고 나아가는 그 순간, 그때에 우리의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한 명 한 명이 갖고 있는 그 간절함은, 한 명 한 명이 갖고 있는 그 목표는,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정말 복받은 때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황금기에 살고 있습니다. 참 어머님이 지상에 계시는 이 동안에 하늘 부모님은 참 어머님과 함께 계시고 참 어머님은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왜일까요? 독생녀 실체성령 참 어머님께서 이 땅에 계시기 때문에 그 참 어머님께서 우리를 희망하고 계시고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어머님과 함께 우리의 기도를 이루실 수 있는 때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참 어머님과 심정적으로 우리가 하나가 된다면 기적을 경험하면서 어머님이 하시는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나도 할 수 있게 됩니다.
하늘 부모님과 함께할 우리의 기도는, 참 어머님의 심정과 함께할 우리의 기도는 더 큰 기적이 될 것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리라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헨리 나우엔이라는 목사님이 하셨던 기도를 읽으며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나아갈 기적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저는 늘 제 힘으로 살려고 합니다. 제 운명의 주인이 되려 합니다. 하지만 주님의, 부모님의 말씀을 저는 압니다. 내가 내 손을 잡고 이끌어주마. 내 사랑을 받아다오. 그리고 믿어다오. 내가 너를 인도하는 그곳에서 내 마음의 가장 깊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주님, 제 손을 펴 주님의 사랑의 선물을 받게 하소서. 그 사랑을 전하게 하소서. 아, 주. 여러분의 기도를, 여러분의 기적을 응원하고 여러분의 올 목표가 다 이루어지기를 저도 항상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빛나는 미래를, 빛나는 내일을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감사합니다.